네, 안녕하세요. 로드러너입니다. 다음은 전동 킥보드고요. 전동 킥보드 발판 이렇게 떨어졌죠? 그래서 다시 붙여줄 거예요. 자, 양면 테이프로 붙이는 방법도 있지만은요, 상자 안에 이렇게 잘 넣어주시고, 얘가 three M 칠십칠 번 스프레이형 강력 접착제가 있습니다. 이걸 사용해서 다시 붙여줄 거예요. 자, 막 shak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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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저새끼 하지 마시고요. 자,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뿌립니다. 자, 노즐이 좀 막혔네요. 노즐 청소를 항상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사용하고. 자, 이렇게 상자에 넣고 뿌리시면 됩니다. 자, 됐고요. 자, 이렇게 접착제가 묻었죠? 그럼 이러고 나서 한 오 분간 방치하고 붙이시면 좋습니다. 자, 오 분 동안 방치하라고 했지만 로드런너는 그냥 붙입니다. 자, 이대로 두면 들뜨기 때문에 이렇게 하신 다음에요, 뒤집어서 뭔가 무거운 걸로 눌러두면 좋겠죠? 그래서 이렇게 배터리를 올려놓겠습니다. 저기 무거운 걸로 눌러주시고요. 잘 붙도록.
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